요즘에 깨달은 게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전에는 감정 소모, 인간관계로 인한 힘듦이 쓸모없는 에너지 낭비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그런 생각도 했어요. 정말로 좋은 집단에 가면 이런 일이 없지 않을까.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모으는 그런 게 이제 꿈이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어떤 회사가 굴러가고 동작을 하려면 인간관계의 힘듦이 그냥 필수인 것 같아요. 그냥 없을 수 없는, 피할 수 없는 일인 것 같고, 그래서 이거를 잘 푸는 능력이, 저는 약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쓸모없는 능력이다는 아니지만 코딩 능력이 훨씬 중요하지, 이런 인간관계를 풀고 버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끌고 가는 능력이 엄청난 능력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요즘에 들어요. 야, 누구는 이런 얘기를 해요. 능력만 있으면 되지, 그냥 끌고 가면 된다라고 하는데, 정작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문제를 엄청 만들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사람이 진짜로 개인 역량이 생각보다는 덜 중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제가 얘기하면서 느끼는 건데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지금 또 생각을 해보면. 무슨 말이냐면, 뭐 좀 극단적인 얘기, 얘기긴 하지만 e스포츠를 보면, 디알엑스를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한 명이 특출나게 잘하고 막 성질이 괴팍하고 끌고 가는 어떤 방법도 있지만 분명한 거는 한계가 있고 힘든 것 같아요. 그거는 그 롤 다섯 명이서 하잖아요. 근데 한 명만 잘해봤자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팀 조율하고 이런 능력이 되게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 같다라는 생각이, 너무 뻔한 말을 하는 것 같지만 요즘에 너무 그걸로 인해서 힘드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면서 본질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왜 회사가 잘 되기 위해서는 사람이 상처를 받아야 되고 사람이 부품처럼 돌아가야 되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어요. 근데 그런 예는 안 된다라는 걸 이미 다 검증이 되어 있는데 이 책을 보면 되거든요. 최고의 팀은 무엇이 다른가? 이 책을 한번 봐보세요. 여기서 보면은 이런 사람이 나와요. 어떤 군대인데 정말 최고로 잘 되던 데래요. 엘리트고. 그런데 어느 위에 사령관이 바뀌면서 완전 철통같이 감시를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 사람의 모토가 뭐였냐면은 빡빡하게 다 톱니 하나하나 다 맞추고 기름칠하고 철저하게 감시하고 뭐 씨씨티비로 보고 그렇게 해서 관리하자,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근데 그러면서 사람들이 답답하니까 더 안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다음 리더가 왔는데 어떻게 했냐면 더 쪼이는 거죠. 이거는 게을러서 그런 거다 라고 해서 더 쪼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 팀을. 그러고 나니까 그 팀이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잘리기 전에, 망하기 전에 가는 그런 집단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정말 회피하는, 누구도 가기 싫어하는. 그리고 그렇게 쪼이는데 그러면 사람이 열심히 하냐, 쪼여서? 아니요. 그렇게 쪼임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피해서 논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은요, 두 가지 면이 있어요.
이기적이고 게을러서 진짜로 놀려는 면도 있어요. 저도 그런 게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보기엔 사람은 진짜 믿어주고 존중해주고 그리고 자율성을 줬을 때 이백 퍼센트를 해주는 게 저는 사람이라고 믿어요. 다만 그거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남용하고 이런 사람이 없다라는 건 아니에요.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두 부류예요. 뭐냐면 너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너를 대우해줬고 이렇게 해줬는데 너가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다라고 했을 때 뭔가 그 부분에 대해서 느끼고 뉘우쳐서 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거기서 핑계를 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저희는 제가 보기엔 그런 핑계를 대는 사람은 그냥 같이 갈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은 안 가면 되고, 근데 적어도 어떤 사람이 의지를 갖고 열심히 해준다라고 하면 미는 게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실제로 제가 실험을 해보고 느껴보는 결과 피부로 와닿는 건 뭐냐면 이 방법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자꾸 뭔가 쪼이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게 어, 정말 아닌 것 같아요. 방향을 알려주는 거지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을 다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 결국에 제가 회사를 여러 군데를 다녀봤지만 모든 인간은 문제가 있다, 모든 집단은 문제가 있다, 그렇게 결론을 내렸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내가 생각하는 꿈에 그리는 진짜 문제 없고 행복한 회사는 만들려면 결국에 인간관계를 조율하는 이 능력이 그냥 보통 능력이 아니라 정말 핵심적인 능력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